저도 얼마 전에 그 아버지가 그 얘기 했었어요. 밤에 비빔면 먹고 있는데 냅다 그냥 방문 열고 나와가지고 너 좀 주체적으로 살아 그래가지고.
어쩌다가 그 얘기가.
아니 몰라요.
죽기 전에 어쨌든 마지막 한 끼를 고를 수
마지막 한 끼.
아,
있다면,
마지막 한
아, 죽기
마지막,
끼.
전에 마지막 한 끼.
맞아. 아, 아,
예, 죽기 전 마지막 한 끼.
야, 이거
지금 딱 떠오르는 건 비빔면이랑 삼겹살.
아.
비빔면 삼겹살.
어,
비빔면 삼겹살.
아, 그것도 조합 좋죠.
네. 네, 팔도 비빔면에
어.
네.
아버지 안 계실 때 먹, 먹어야겠다.
삼겹살.
맞아요.
비비면은. 아,
처세 이야기 안 들어야 되거든요.
아, 우리 우리 집은 그렇죠.
어,
네.
아, 처세.
어, 어.
아, 처세. 아.
뭐 아들, 딸이 말할 수도 있는 거고. 아, 아빠 처세 좀 잘하세요.
아들 딸이 뭘 말해요?
진짜 패드립 아닌가 이거.
아니,
이게 우리가 이거 사전에 하기 전에 어느 수위까지 갈까 이런 얘기를
아, 맞아, 그거.
아니 수위 수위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흐름을 너무
좀 해야 되지 않나 했는데 이게 어
나는,
<laughs> 너무 자주 끊어.
너무 맥커터 느낌이잖아.
엠브이피를 뽑아야 됩니다.
나는 하주.
저도 하죠.
아주 몰표 나오겠는데요, 태민이 형님은.
예.
저도요.
아, 수세영이 형님.
하주였습니다.
어쨌거나 하주가 잭 스패로우였어, 오늘의.
어, 되게, 어,
네.
예.
아!
어, 어쨌거나.
흔들림이 없는 등대 같았어요.
멋진 캐릭터.
등대.
어,
등대 같았습니다.
메이저리 메이저리그 타자로 비하면 애덤 던 느낌인데 타율 이 할 때 홈런 사십 개 치는 타자 있거든요.
아, 그래?
많이 휘둘러야 됩니다. 많이 휘둘러야 돼요.
삼진 한 백 몇 개 먹고.
네.
맞아요.
오늘의 첫 번째 엠브이피 소하주입니다.
으아!
야, 아주 재밌었어, 근데, 오늘.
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다 받쳐줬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.
맞아. 맞아.
다음 회는 더 많이, 더 재밌는 오도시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준비해 주시고요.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진행하겠다는 사람이 진행을 잘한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오도실에서 많이 가르쳐주고 오겠대.
아시겠죠? 더 많이 치고
<laughs>
어, 본인은 니즈를 뿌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싶습니다. 아, 맞습니다. 니주 많이 뿌려놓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아.
그리고 저희 맞습니다.
니즈를 많이 만들어 와요, 제발.
니주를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